이 바람을 꽉 붙잡고 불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어. 뭘로? 큰 말, 참람된 말로. 666, 응? 666의 말로, 어? 말씀으로. 어? 이단의 말과 기독교의 참람된 말, 문자적인 말, 그걸로 꽉 그것이 진짜다, 그것이 진짜다, 그것이 진짜다 이러면서 요 진짜 바람을 못 불게, 하늘 바람을 못 불게 꽉 붙잡고 있는데, 마지막 때는 요거를 탁 하나님 깨뜨리셔가지고 하늘 바람을 줘가지고 엘람이 이제 요걸 갖고 전 세계로 나가는 거예요. 엘람이. 예? 엘람. 그러면 엘람은 누구냐? 셈의 아들이 엘람이야. 셈. 음? 셈, 함, 야벳. 야벳 있죠? 여기 장자야. 둘째야. 요거 막둥이 셋째야. 근데 야벳이, 응? 요 야벳도 이제 관주를 쭉 찾아보면 그게 나와요. 곡, 마곡, 마곡왕이 나와. 마곡왕. 마곡왕. 응? 마곡왕에서 누가 나와요? 고멜이 나오고, 고멜. 도갈마가 나와. 도갈마. 도갈마가 나와요. 요 북방의 극한 도갈마, 북방의 극한 도갈마라고 나와요. 고멜은 남방왕이야. 남방왕. 응? 그래가지고 이 야벳을 통해 가지고, 저 백인들을 통해 가지고 이 고멜과 도갈마가 전 세계에 남방왕, 북방왕이 전 세계에다가 이 종교적이고 율법적이고 이단적인 말씀을 갖다가 막 서로 경쟁하면서 쫙 뿌렸어. 하나님이 그렇게 빨리 뿌리게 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나눠놨어. 솔로몬이 죄짓게 해갖고 일부러 나누는 거야. 남유다 북이스라엘 일부러 나누는 거야. 그거를. 믿습니까? 예. 그래서 이 성경의 복음은 뭐예요? 장자 싸움이거든. 야곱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를 빼앗고자 그렇게 노력했잖아요. 장자 싸움이에요. 근데 누구에게 아버지가 유산을 주냐면 장자에게 주는 거야. 셈에게. 예? 셈에게. 근데 셈은 뭔 사람이야? 이름의 뜻이 죽었다 살아난 자. 십자가에서 죽었다 살아난 자야. 셈은. 아멘? 예. 이들은 십자가 필요 없어. 그냥 잘 예수 믿고 잘 되고 부자 되고 예수 믿고 그냥 예언하고 예수 믿고 그냥 병 고치고 예수 믿고 세계를 지배하고 잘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나쁜 놈은 다 때려 죽이고 마음에 안 맞는 놈은 다 때려 죽이는 거야. 예, 예. 그것이 요 야벳이 하는 일이야. 어? 그러나 마지막 계시록이 풀어지면 이제 이 셈의 아들 엘람이 일어나. 엘람 왕의 후예들이 일어나. 동북아시아의 이 왕의 아들들이 일어난단 말이야. 그래서 엘람은 뭐예요? 이 뜻이 숨겨졌다.
숨겨놓은 자, 감춰놓은 자, 감추어놓은 자, 어? 비밀로 한 자. 응? 응. 이름의 뜻이 그래요. 엘람은 감춰놨어. 일부러. 숨겨놨어. 비밀로 해. 아무도 모르게. 어? 지네들이 막 진짜다고 막, 응? 내가 보혜사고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신이고 막, 어? 내가 막 어머니 하나님이고 막, 어? 자기가 막 진짜다고 막 자기가 받은 복이 막 진짜다고 막 우길 때 이 셈의 아들 엘람의 후예들, 동방왕의 후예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네. 동방왕의 후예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시아 7개의 후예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 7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교회인데 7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3 더하기 4는 7 아니요? 맞죠?
네.
사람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접해서 7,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됐단 말이에요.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 완전한 하나님이 된 사람이 엘람이요. 응? 엘람은 그 이방 여자들하고 결혼했는데 하나님이 되게 싫어했거든. 니네들이 이방 여자하고 결혼을 해? 응? 그러면 내가 너희들 심판한다 그러니까 아내를 다 내쫓아버려. 엘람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잘했다 잘했다 이러는 거예요. 아니 세상에 아무리 그렇다고 아내하고 결혼했는데 아내를 내쫓았다고 하나님이 잘했다 잘했다 그래? 그런 하나님이야? <laughs> 어? 그 얘기 아니다 말이야. 그 얘기 아니다 말이야. 이방 여자, 더러운 음란한 여자들을 아내로 취한 거. 거룩한 백성인데 장자인데, 에? 음란한 여자를 취하면 안 된다 그거예요. 응? 응. 그래서 그걸 알고 이게 싹 쫓아낸 거야. 그리고 하나님 칭찬하는 사람이야. 사도행전 2장에 성령 받은 사람들이야. 그죠? 엘람 사람도 참여해서 마가의 다락방에. 그 다음에 이들은 숨겨놓은 말씀, 감춰놓은 말씀, 비밀한 말씀. 성경에 이 문자 속에 있는 감춰놓은 말씀, 숨겨놓은 말씀, 비밀한 말씀을 찾아서 먹는 자들이 이 아시아 7개의 사람들이야. 어? 우리단 말이야. 동북아시아의 이 셈과 엘람의 후예들, 동방왕의 후예들이단 말이야. 우리 장자란 말이야. 어? 예. 흑인 형이고 야벳도 우리 동생이야. 함도 우리 동생이고 장자에게 줘 모든 것을. 그래서 이 엘람이 전 세계 이르지 아니한 나라가 없이 다 갔다고 7장 1절, 계시록 7장 1절에 딱 나오잖아. 아멘? 그리고 14만 4천 인치는 내용이 나와. 그건 이스라엘 민족의 인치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는요. 예.
이거는 이 사람들이 인치는 것은 감춰놨어. 비밀로 해. 아무도 몰라. 이거를 관주를 찾는 사람만 알아. 그래서 캐나다 그 몬트리올 갔더니 관주 성경이 교회 뒤에 산더미처럼 이렇게 수북하게 쌓여있더라고. 이번에도 일본에 딱 갔어. 일본에 딱 가서 오사카 비전교회 가가지고 성경이 뒤에 이렇게 있길래 하나 갖다가 일본 성경을 딱 펴봤더니 뭐가 이렇게 쫙 적혀 있어. 그래서 목사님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이게 관주 성경입니다. 그러더라고. 일본에도 있어 없어? 일본에도 관주 성경이 있어요. 내가 젊은 그 선교사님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응? 앞으로 이단들을 이길 때는 어느 목사님이 계시록 풀어갖고 잘 풀었다고 한 걸로 싸우면 반드시 진다. 팩트를 갖고 이겨라. 여기 일본에도 관주 성경이 있더라. 그러니까 관주 성경 그걸 보고 뜻을 찾아가지고 그걸로 이단을 이기면 우리는 팩트가 있기 때문에 어떤 이단이 와도 다 이길 수가 있게 된다. 응? 나는 안 온다. 어? 저 목사님도 물러가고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일어날 때 그때 올 테니까 기다려라. 그랬더니 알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꼭 오셔야 됩니다. 이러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예. 나 안 갑니다. 진짜 안 갑니다. 안 받아들이는데 뭘 갑니까? 예언 전복을 능력 전복도 못하는데 뭐 들어갑니까? 실업인들에게 예언을 해줘서 그 사업을 키워줘야 되는데, 어? 예언도 못하고 영적인 어드바이스도 못해줘요. 영적인 지혜를 줄 수가 없어요. 뭐 들어가요? 뭐 들어가요? 안 가요. 장로님 같은 분은 이렇게 수백억 부자인데도 오셔서 영적인 어드바이스 받으시잖아요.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사람도 없는데. 어? 할렐루야.
아멘.
장로님뿐만이 아니요. 국회의원도 오고 구청장도 오고 사업가들이 오고 말이야. 할렐루야. 한독 사장님도 맨날 뭐 회사 좀 방문해서 주세요. 그래. 안 된다. 와라. 내가 그래. 와라. 내가 가면 돈 내놔야 된다. 일당 내놔라. <laughs> 일당 안 내놓으려면 여기 와서 받으시라고 내가 그래. 막 선물을 막 이렇게 보내. 일당을. 그러면 내가 녹음해갖고 보내드리지. <laughs> 비서한테. 비서가 우리 전도사님이었으니까. 예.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렇게. 잘 알아요. 그래서. 어? 여기 저 국회의원, 우리 여기 양천구 국회의원도 잘 알아요. 제가요. 바로 옆에 있어요. 할렐루야. 그분도 다 기도해드렸어요. 야당도 여당도 다 해드렸어요. 예, 동참해 줬어요. 아멘. 예. 그러므로 오늘 대강 대충 그냥 오늘 외국에 갔다 왔기 때문에 말씀 준비를 못 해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대충 해드렸어. 대충.
네.
책이 8권이 나와 있어요. 아멘. 예, 오늘은 대충 한 거예요, 그냥.
아멘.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제 아무거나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팩트를 찾아가지고 성경을 읽으시고, 그 정답을 가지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